불리한 건 기억이 하나도 안 난다면서 어떤 말만 나왔다 하면 갑자기 기억이 정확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윤석열은 아직까지도 똑같은 수법을 쓰면서 느끼는 게 하나도 없나 봅니다. 이미 본인 수준이 바닥을 뚫고 지하까지 내려가야 한다는 건 국민들 앞에 다 드러난 상황인데도 입만 열었다 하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옵니다. 이제 와서는 진실을 말해도 앞에 얘기한 거짓말과 모순이 생겨버리는 지경까지 왔습니다. 스스로 자진사퇴하겠다고 자기 발로 내려온다고 끝날 수준을 한참 지나버렸는데요. 탄핵 사유는 이미 차고 넘치는 상황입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같이 저녁을 하고 시간이 늦어서 술도 한 잔 곁들였을 수는 있습니다만은 저는 기억력 아주 정확한 사람입니다. 딱 한 번 식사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 차례 밖에다가는 그거 한 번 하고 홍장원 차장이 대통령하고 자주 술도 먹고 대통령 아주 아주 가깝다, 대통령 부인하고도 가깝다 이런 얘기를 막 하고 다녔다는 그런 얘기들이 많이 흘러다니고 있는데 그거는 전혀 공직의 위계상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네. 일단은 오늘 나온 얘기와 관련해서 드릴 말씀도 많이 있습니다만은 이 정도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회 주셔서.
재판장님 발언권 좀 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발언을 하셨지 않습니까, 지금?
저희가 지금 홍장원에 대해서 증인 신청을 다시 하고자 합니다. 증인 신청서는 이미 제출이 되었고요. 여인형은 지금 지난번 증인신문 이후에 자신이 홍장원에게 그런 요청을 한 적이 없다라고 진술을 하였고 그러한 진술서를 기사에 언론에 배포를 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증거로 제출했습니다만 소추인 측에서 부동의를 해서 지금 증거 능력이 부인되고 있습니다. 홍장원은 여인형과만 통화를 한 것이 아닙니다. 당일날 밤에 박선원과도 문자를 주고받았던 사실이 지난번 증인신문에 드러났고요.
요지가 뭔가요?
홍장원에 대해서 다시 저희가 주신문으로 시간 제한 없이 증인으로 신청하는 바입니다.
제가 서두에 홍장원에 대해서 재판부 평의를 거치겠다는 말을 안 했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네, 평의를 거쳐서 답을 주십시오.
휴정하고 오후 2시에 속개하겠습니다.
증인은 24년 12월 3일 당시 수도방위사령부의 제1경비단 단장이었죠.
그렇습니다.
증인은 12월 3일 21시 48분경에 이진우 수방사령관으로부터 상황이 있는 것 같으니 수호신 TF를 소집하고 사령부로 들어오라는 전화를 받은 사실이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수호신 TF라는 것이 주로 어떤 임무를 수행하는 건가요?
수도 서울에서 대테러 작전을 주도하는 전력들입니다.
테러 상황이 발생되었을 때 각종 대테러 작전할 수 있는 다양한 전력들을 통합해서 대응하는 그러한 부대입니다.
이진우 수방사령관이 제1경비단 소속 군인들 중에 이들을 소집하라고 지시한 이유는 특별히 뭐라고 생각합니까?
우선 저희 부대의 특성상 수도방위사령부의 기동 예비뿐만 아니라 대테러 작전 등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전력입니다. 그래서 소집을 시켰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증인이 22시 45분경에 사령부에 도착하니 이진우 수방사령관이 국회 상황이 있어 국회로 가야 된다. 출동 준비가 되면 보고하라. 이렇게 말한 사실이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이진우 수방사령관이 국회로 가야 하는 이유를 말했습니까?
당시에는 임무나 그런 것들을 언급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증인에게 공포탄을 챙겨라 이런 지시를 했습니까?
예.
출동 시에 원래 공포탄을 지참하고 갑니까?
기본적으로 실상황에서는 공포탄을 지참하지 않으나 당일날은 공포탄을 휴대토록 말씀하셨습니다.
보통 때는 안 하는데 특별히 이번에는 이렇게 챙기라고 했다.
예.
증인은 00시 31분경부터 01시 사이에 수방사령관으로부터 국회 본청 내부로 진입해서 국회의원들을 외부로 끌어내라는 지시를 받은 사실이 있습니까?
00시 한 45분 어간인데 그렇게 임무를 부여받았고 여러 가지 과정을 통해서 그 임무는 변경되었습니다. 시간을 주시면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워딩이 본청 안으로 들어가라, 국회의원을 끌어내라 이렇게 했단 말입니까?
그렇습니다. 내부로 들어가서 의원들을 끌어내라.
그거는 증인의 해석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하여튼 수방사령관의 지시사항인 거죠.
예, 그렇습니다.
이것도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윗선 대통령 또는 국방부 장관의 지시에 따른 것이다 이런 말을 한 적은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면 4명이 들어가서 한 명씩 드러내라 하거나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끄집어내라, 체포하라, 총, 이런 얘기들은 단어는 기억이 나나요?
제 기억상으로는 그런 단어를 들은 기억은 없습니다. 그 사후에 여러 가지 언론이나 통해서 들었기 때문에 당시에는 없는 것으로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4명, 네. 당시에는 그런 기억이 없다.
예, 그렇습니다.
그 이진우 수방사령관이 이렇게 이제 의원들을 외부로 끌어내라 이렇게 지시를 한 이유는 뭐라고 생각을 합니까?
정확하게 사실은 법적 그 작동 원리를 제가 잘 모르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솔직히 당시에는 잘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상당히 저도 당황한 상태였었고, 그래서 제가 그 임무를 부여받고 나서 바로 한 5분에서 10분 후에 다시 전화를 드렸습니다. 전화를 드려서 이거 우리 할 수 있는 역할도 아니고 이거 단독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그래서 특수전 사령관님하고 소통하고 한번 재검토를 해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증인이 가지고 계셨던 보안폰이 국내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해외에서도 동작하는 보안폰이었습니까?
네, 가능합니다.
예. 그 증인은 12월 3일 20시 밤 8시경에 피청구인으로부터 보안폰으로 전화를 받으셨죠.
예, 그렇습니다.
보안폰에 대통령님이라고 이렇게 발신자가 표시되었습니까?
네, 번호는 안 뜨고 그렇게 이제, 예, 그렇게 직함이 뜹니다.
예. 그 갑제 44호증의 3, 그 증인의 경찰 피신조서 12쪽과 13쪽을 제시하겠습니다. 그 증인은 경찰 조사에서 이렇게 진술을 하셨어요. 보시면 20시경에 대통령으로부터 보안폰으로 전화가 와서 바로 받았더니 대통령이 어디세요? 라고 해서 제가 여기 있습니다. 라고 대답하니 대통령이 미국 안 가셨어요? 라고 물어 제가 내일 떠납니다. 방금 미국 대사와 송별 만찬을 했습니다. 라고 대답했더니 대통령이 알겠습니다. 라며 전화를 끊으셨습니다. 이렇게 진술을 하셨죠.
맞습니다.
예, 사실대로 진술하신 것이죠.
제가 기억나는 대로 진술했습니다.
예. 그 피청구인은 20시경에 증인과 전화통화를 하고서도 증인이 해외에 있는 줄 알고 홍장원 차장에게 전화를 했다고 하는데 이렇게 증인의 진술과 다릅니다. 증인과 피청구인 중 누구의 말이 맞습니까?
제가 여깁니다라고 대답을 해서 그 지난주 헌재에서 말씀하신 거 봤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얘기도 한번 들었었는데 저는 뭐 여기 있으니까 여기라고 다 대답을 한 건데 대통령께서는 미국으로 오해하실 수도 있겠다. 또 그날 경황이 없으니까 뒷부분에 했던 말씀을 좀 못 들으셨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합니다.
또 조서 내용 다시 한번 보시죠.
그리고 또 네,
본인 조서 한번 보세요. 줄쳐 있는 부분.
보고 있습니다.
예.
예.
공관에 있습니다. 미국 대사 송별 만찬을 해줬습니다. 미국 안 가셨어요? 내일 갑니다. 이런 문답이 있었다는데 그걸 잘못 알아들을 여지가 있습니까?
이게 지금 아닙니다. 지금 경찰 조서와 검찰 조서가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아까 보여주셨던 걸 보면 제가 여깁니다라고 대답했다고 돼 있습니다.
네, 검찰 조서도 한번 보시죠.
경찰 조사받은 날하고 검찰 조사받은 날하고 하루 하루 차이 아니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그 다르게 대답할 여지가 있습니까?
저는 대통령께서 잘못 생각하고 계신다고 생각을 못하니까 여깁니다 하고 대답하는 거나 뭐 공관에 있다고 대답하는 거나 저한테는 똑같지요. 그래서 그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네, 궁금해하시는 검찰 조사도 한번 보시죠.
예, 검찰 조서입니다. 그 검찰 조사에도 그 증인이 20시경에 만찬 자리가 끝나고 이제 전화를 받았고 공관에 있습니다라는 말씀을 하셨고 대통령이 미국 안 가셨어요. 대통령이 미국 안 가셨어요라고 질문을 했고 제가 내일 갑니다. 이렇게 문답을 했다고 진술을 하셨습니다. 경찰 진술과 검찰 진술이 동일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드리겠는데 저는 그렇게 말씀드린 거로 기억합니다. 기억하는 대로 설명한 거고요.
예.
근데 이제 그날은 경황이 없는 날들 아니겠습니까? 그 대통령께서 그냥 여기다, 미국에 그냥 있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뒷부분을 주의 깊게 안 들으셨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증인의 생각이신 거고요.
제 생각입니다.
증인은 분명히 예, 미국에 안 갔다라는 말을 분명히 하셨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그러니까 제 기억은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다가 국무회의에서 만나지 않습니까?
예.
그 뒤에 5분 뒤에 강의구 부속실장이 전화가 오죠. 지금 들어오라고.
네, 그렇게. 네, 그렇습니다.
근데 대통령이 5분 전에 통화할 때는 증인이 미국에 있는 줄 알고 전화를 끊었다면 5분 뒤에 강의구 부속실장이 증인한테 전화해서 들어오라고 한 그건 어떻게 설명이 가능하죠?
제가 뭐 설명을 다 할 수는 없는데 언론 보도를 보니까 대통령께서 모든 장관들 직접 전화하셨더라고요.
네.
근데 저한테는 통화를 하셨는데 들어오라 말씀 안 하셨어요.
네.
그리고 부속실장이 연락을 한 걸 보니까 뭐 조금 갭이 있지 않았나 생각이 드는데 왜 그러냐 하면 국정원장의 해외 방문은 갔다 온 다음에도 보안을 지켜서 비밀로 남습니다. 제가 대통령님 외에는 누구한테도 미국으로 출장한다는 얘기를 보고 드린 바가 없습니다.
그 갭이라는 게 그러면 부속실장은
그러니까 부속실장이 잘못 알았을 수도 있죠. 네.
잘못 알은 게 아니고 그게 제대로 안 거죠. 증인이 국내에 있는 줄 알고 했고.
그거는 제 말꼬리 잡으시는 것 같습니다.
아니요. 대통령은 지금 증인이 국내에 없는 줄 알고 전화 끊었다는 거 아닙니까?
저는 제 기억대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여깁니다 하고 얘기하고 뭐 미국 내일 간다는 말씀 드린 거로 기억하는 거고, 근데 대통령께서 장관들을 다 불러들이시는데 바로 통화를 하셨는데 저한테 들어오라는 말씀을 안 하셨거든요.
네. 네.
그리고 다 부속실에서 연락이 와서 제가 들어간 걸 보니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뭐 설명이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저로서는 정말 알기가 좀 어렵습니다만은.
예, 알겠습니다.
예, 알기가 어렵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대한민국 정상화를 위해 끝까지 힘쓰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세요. 감사합니다.